아침 산책을 나왔어. 7시 47분.
아니, 가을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 가을인데도 너무
응, 맞아. 요즘 저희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산책을 이렇게 가요, 그치?
응.
이렇게 산책을 하고
목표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가.
목표는 새벽 5시인데 언저리에도 안 가봤어요. <laughs> 새벽 5시에 심지어 눈도 안 떠봤어. 아, 자기는 몇 번 가봤구나.
나는 떴다 그냥.
새벽 5시에 서핑을 가서 5시에 일어나는데 어쨌든 목표는 5시에 일어나서 산책하고, 그래?
일로 가자.
5시에 일어나서 산책하고,
저기로 가야 돼.
아우, 5시에 일어나서 산책하고 헬스장 또 가고. 아, 근데 얘기만 해도 힘들다, 그지?
응? 활기찬데?
활기차? 어쨌든 그게 목표입니다. 목표는 높으니까 언젠간 5시 반에 일어날 수 있겠지. 오늘은 5시야?
5시. 4시 반, 4시.
4시 반이면 거의 그냥 밤새는 거 아니야? <laughs> 4시 반이면 자기가 그 코에 검은색 테이프 붙이고 물로 세수하는 아저씨가 그때 일어나.
빨리 와.
응?
빨리 와.
자기 근데 서핑하고 막 운동 헬스도 다니고 하더니 뒤에서 보니까 조금 muscular야.
운동하는 사람 같아? 진짜? 안 돼.
<laughs> Muscular 좋지 왜?
안 돼.
아, 그러니까 완전 근육질 근육질 이런 느낌 당연히 아니지. 근데 뭔가 운동 꽤나 오래 해왔던 사람 같아.
그건 나 원래도 그런 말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운동하냐고.
건강한 몸매를 원하시지 않으세요?
탄탄하지만 나는 알통이 이렇게 막 있는 건 싫단 말이야. 우락부락은 싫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아?
우락부락하진 않아.
내가 다 자칫 잘못하면 우락부락해져, 나는.
아, 재수없는 근수저.
알겠어. 자기 같은.
자기는 진짜 근육은 타고났어. 부모님한테 감사드려야 돼. 어깨 운동 한 두 번 하고 나보다 좋아져 버리니까. 자기 혹시 아니지? 아니지? Swan, black swan. 귀엽다. 원래 검은 오리 새끼는 미운 애들 아니야? 그 어떤,
아니지. 백조가 미운 오리 새끼지. 오리.
아, 미안. 아, 맞네.
검은 오리 새끼?
응, 검은 오리 한 마리는 엄마가 안 챙기고 막 이랬었지.
그런 거 없어. 미운 오리야.
미운 오리였어?
어, 백조인데 백조인 줄 모르고 오리 틈에 섞여버린 애기.
<laughs> 나 완전 잘못 알고 있어. 아니 근데 저기 검은색 오리가 생각보다 이쁘다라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 아니었구나.
근데 되게 몸무해. 우와, 저 뭐야?
뭐야?
아니네. 안에 밑에 올리브 같은 공이 있어. 뭐야, 저기?
응. 이걸 맨날 보면 감흥이 사라질까?
아니?
안 사라져?
응. 왜냐면 회사도 맨날 가면 짜증나잖아. 이것도 맨날 봐도 좋은 거야. 자기 앞에 조심해요. 자기 이거 완전 밟았죠? 전 내가 말 안 했으면? 내가 말 안 했으면 밟았죠? 솔직히?
안 밟아서 다 체감하고 있었어.
솔직하게 말해봐. 거짓말 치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봐.
거짓말?
<laughs> 솔직하게 말해봐. 밟았잖아, 내가.
안 밟았어. 나는 항상 뭐가 있으면 이렇게 피해.
아니, 내가 도와줬더니 완전히 지금, 완전히 자기야.
근데 저거 밟았으면 완전 신발 앞코가 다 검해질 뻔했어.
그러니까 내가 말 안 해줘서 밟았잖아. 맞아, 아니야?
뭐 한 반 정도?
Oh my god.
왜?
이젠 안 구해줘.
<laughs> 알겠어, 밟았어.
<laughs>
항상 구해주세요.
이렇게 배은망덕한 놈은 구해준 의미가 없어.
자기한테 딱 깎겠지 바로 싹.
그럼 나는 싹 해서 자기한테 싹 붙여.
얼굴에? 얼굴에? 그럼 바로 얼굴 부비부비 갈겨버리지.
어, 그래.
<laughs>
그럼 바로 응징.
아침 산책 중에 만난 오우씨. Oh my God. 과연 여기를 지나갈 수 있을 것인가? Oh my God. Oh my God. 오리도 있어, 오리. 아니, 동물농장이잖아. 공작은 왜 있어? 뭐야, 여기 뭐야? Oh my God.
자기야, 자기 앞에 차 온다. 차들이.
Oh my God. 차 오면 다 나른다. 빨리 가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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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후! 무사 통과.
아주 지랄 발광이 났네.
그러니까 소리가 다채로워. 이게 호주다.
숲을 찾아보면 알들이 있겠다.
이게 호주다.
Sorry.
Yeah, we have cheap ones only 10, good ones $15 each.
Yeah.
Doesn't matter 1 hour, 2 hours. For the shuttles, $4 each.
Okay.
Feather shuttlecocks.
Okay.
Yeah. So you need cheap ones or good one?
Just cheap ones are okay.
Cheap one，你到外面去找一下，在哪几个？Yeah, okay.
Oh, this $10.
Yeah, we get more cheap ones in the warehouse for you. Yeah.
Okay.
So you need how many altogether?
Four.
Four. Get another three. And one or two shuttles?
One.
One? Okay.
Yeah, one's okay.
Yeah, no worries. Yeah.
Thank you.
No worries. You have booking?
<laughs> 굶다. 뭐를 찍고 계신가요? 아침 7시부터?
잘 보면 쌍무지개야.
어디?
잘 봐봐. 쌍무지개야. 쌍무지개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와, 무지개 진짜 선명하다. 나 이렇게 선명한 무지개 직방으로 보는 거 처음이야.
직방으로?
아, 왜 그래?
직방으로?
아.
무지개가 진짜 딱 진짜 저 마을에서 시작됐어. 진짜로.
진짜 겁날 수 있을 것 같아.
저 마을 사람들은 지금 무지개 피해가 장난 아니겠다. 저기 무지개 꽂혔잖아. 저 마을에, 그지?
와.
뭐야, 어떻게.
와, 자기야, 쌍무지개. 아니.
쌍무지개 아니라니까 안 보이는데?
쌍무지개 맞아. 쌍무지개 맞네. 트리플 무지개인가 해서 지금 말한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어디? 아니 근데 저렇게 뿌연 건 무지개라 치면 안 되지.
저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선명해.
진짜 선명해.
와. 좀 아쉬운 게 무지개는 비가 오고 햇빛이 내리쬐야지 뜨니까 뒷배경이 좀 파란 하늘이었으면 좋겠는데 항상 흐려, 그지? 그게 조금 아쉽다. 역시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는 건가. 어쨌든 이제 나는 나가봐야 돼서 무지개 예쁘게 잘 봤다. 갑니다요. 무지개가 떨어진 곳을 알아. <laughs> 저희 집에서는 일주일에 5번은 꼭 이렇게 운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댄이랑 저는 이제 헬스를 다니고 접었어 바로. 아, 희재도 다 다니는구나. 다 같이 다니는데 <laughs> 몇 번 안 나오긴 하지만 오늘은 아침 일찍 요가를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맨날 근력 운동만 하다 보니까 근육이 좀 뭉치고 이러는 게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것들을 좀 이완 운동? 뭐라고 하지? 어쨌든 요가를 통해서 풀어주기 위해서.
여기는 다 새들이 저렇게 다리가 길더라.
에이, 동상이지.
매같이 생겼는데 다리가 길어.
그게 아니라 여기 매장에서 세워놓은.
쟤 지금 우리 쳐다보고 있어.
진짜라고? 진짜라고?
아, 자기야.
아니 잠깐만.
이렇게 겁주지 말라고 했지.
아니 잠깐만 보게.
진짜 맞아. 자기야, 그렇게 하다 자기 눈 쪼여.
아니,
제가 지금 자기 공격해.
Big bird. Big bird.
Oh, I don't know,
What is that?
빵조롱이.
but
방눈조롱이야 저게?
자기야, 자기 쟤한테 지금 찍혔어.
<laughs> 뭘 지켜? 아니 어디 릴스에서 눈알 쪼아먹는 거 한번 보더니 계속 나한테 모든 새한테 다 잘해주래. 쟤는 착한 애야.
근데 다른 모든 새한테 잘해줘서 나쁠 게 뭐야?
여기가 이제 저희의 요가 스팟입니다. 인조잔디라서 쯔쯔가무시 걱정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에서 뿅 해서 이렇게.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다 그렇게 했어요?
네.
And then hold this part. So don't let the, like, because it's gonna hurt if you just let it strap on your neck. So just hold it on, yeah, and then lie down. Make big that way.
오, 엄청 유연하네.
Yeah.
쭉, 와. 시원해? 발이 하얘졌어, 자기야. 지금 발이 지금 피가 안 통해서 <laughs> 발이 창백해졌어. 아, 아시탄가 어렵네.
응?
아시탄가 어려워.
요가는 1시간 세션이 최대인 것 같다.
진짜. 10분 했는데 이 정도면은.
응.
자기는 뭘 타, 요가?
아니, 나도 학원에서 가르쳐준 거. 심지어 이거는 요가 수업할 때 처음 10분 동안 그냥 하는 몸풀기 운동이야.
응. 아시탄가 이게? 태양숭배가?
아, 뭐라더라? 무슨 아산, 무슨.
아사노마 됐어. 이름이 너무 어렵다 근데.
아, 수리야 나마스카라. 수리아나 나마.
Yeah, center,
이제 고개 위아래로 천천히 왔다 갔다 해주세요.
up and down.
마실 때 코끝이 위로. 숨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팔꿈치 활짝 열어.
날씨 좋다.
You guys are late. He promised he need to take off his pants.
아?
If he late, he need to take off.
나는 호주에 서핑을 하러 오시면은 이 바닷가 근처에 보드 대여샵을 찾아야 되는데, 뭐 보통 이런데 이렇게 도로가나, 근데 이렇게 도로가에 있으면은 들고 바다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게 힘드니까 보통 잘 둘러보면 그 주차장이나 이런데 대형 트럭이 있어요. 거기에 보드를 이제 싣고 와서 바닷가 바로 앞에서 빌려주는 데가 있는데, 그런 데를 찾아보시는 게 아마 좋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바다로 갈 수 있게 여기 이렇게 이런 트럭이 있어요. 지금도 막 사람들 줄 서 있죠. 보면 지금 이 정도 사이즈는 엄청 고수가 타는 거고, 이런 거 빌리면 진짜 큰일 나고, 제일 큰 걸로 달라고 연습자용으로 달라 그러면은 이 사이즈 한 3배 되는 거 주거든요. 그걸 빌리셔야 됩니다. What happened?
Because not enough.
아,
They have another group. They said.
우리가 6명이라서 개수가 안 되는 거야?
여기는 되게 특이한 게 카페 겸 서핑 렌트를 같이 해주는 서퍼 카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드를 빌려보려고 합니다. 이런 데서는 밥도 먹기 좋지. 햄버거나 막 이런 거 그냥 간단하게 싹 먹고 가가지고 한바탕 타고 오는 거지.
But I guess you're curious, huh? So let me show you.
저 작은 체구로 아주 자기 몸 1.5배만한 걸 잘도 들고. 자기 이제 꽤 많이 타봤다고 되게 익숙하다. 꺼내고 막 이런 폼이. Thank you.
'Cause I know it will be heaven making love with you. I would love wasting time with you, baby. 'Cause I know it will be heaven making love with you. Love is in the air tonight. I am yours, so hold me tight. Love is in the air tonight. Oh, love is in the air tonight. I am yours, so hold me tight. Love is in the air tonight. I see it in your eyes. You want this even more. Like we
나도 가자. 많이 탔다, 많이 탔어. 또 오늘 한 번 더 탔네요. 완전 이제는 초코우유야. 나도 많이 탔어. 제니는 무슨 약간 제주도 해녀분 그 물질하고 정리하는 것 같아. <laughs> 해남, 해남. 해남. 오케이, 오늘의 서핑 끝.
Love is in the air tonight. I am yours, so hold me tight. Love is in the air tonight. Oh, love is.